자, 이번 시간부터 적분입니다. 적분 중에 첫 번째 단원 부정적분에 대해서 문제를 진행을 할게요. 자, 적분은 쉽게 생각하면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. 내가 미분을 쳐서 어떤 함수값을 찾았다, 어떤 식을 찾았다라고 했을 때 그 녀석을 거꾸로 한 녀석이 적분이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. 즉 미분의 역연산이다라고 보시면 되겠죠. 자, 그래서 기호는 이렇게 쓰고요. 이거 뭐 다 알고 있을 거니까 음, 그냥 계산해 볼게요. 자, 이거 공식 혹시 외웠니? 알고 있겠지 설마. 에이, 이거 공식 알고 있겠지. 그럼 어떻게 되겠어? 이거 공식 한 번만 써볼게. 오 플러스 일분의 육에다가 x의 오 플러스 일 제곱 그 다음에 적분상수 c 이렇게 되겠네. 그러므로 얘는 없어지고 x의 여섯 제곱 플러스 c라고 해서 끝내면 돼. 그 밑에 것도 연습해보자. 미분 쳐서 음, 적분자 미분 쳐서 마이너스 사 엑스 세제곱이 나와야 되는 거잖아. 그러면 자, 이것도 그냥 그렇게 하지 말고 우리 적분 공식 알고 있으니까 그거 쓸게. 그냥 쓱 가서 마이너스 x 네 제곱 플러스 c. 이거 너무 심했나? 아, 뭐 이렇게 야, 이 정도 해야 돼 인간적으로. 자, 그 다음에 삼 번 문제. 삼 번 문제도 역시 마찬가지야. 에프엑스를 찾으라는데 어, 이, 내가 이 integral 기호를 띄워버리고 싶거든. 이 피적분 함수만 끄집어내고 싶어. 그럼 뭐 하면 된다고? 미분을 치면 끄집어낼 수 있겠지. 그래서 양변을 미분 쳐서 에프엑스라고 끄집어냈고 얘는 삼 엑스 제곱 마이너스 사 엑스라고 쓰시면 되겠네. 상수는 미분 쳐야 영이니까. 얘도 똑같아. 미분을 치면 피적분 함수를 끄집어냈고 마이너스 팔 엑스 세제곱 플러스 이 엑스 마이너스 일이다. 이렇게 되겠네. 세 번째 문제. 자, 이 녀석의 한 부정적분을 에프엑스라고 돼 있대요. 그러면 이렇게 표현이 된다는 거지. 이 녀석의 한 부정적분은 이렇게 표현될 거야. 근데 이게 에프엑스래. 알겠어요? 자, 그랬을 때 요 녀석에서 에프 프라임 이를 구하라고 돼 있으니까 아, 이 양변 미분 치면 되지. 미분 치면 피적분 함수 그대로 나온다니까. 이 엑스 마이너스 일의 세제곱 그대로 나오고 이 녀석은 에프 프라임 x라고 나오고요. 그럼 이 대입하면 삼의 세제곱이니까 이십칠이라고 확인하시면 되겠죠. 간단한 것들이야 지금. 자, 오 번 문제 막바로 합시다. 자, 에프 프라임 x가 원점과 일 콤마 이를 지나는 직선이래요. 그러면 자, 에프 프라임 x는 어떻게 설정되겠어요? 야, 원점 지나고 일 콤마 이를 지난다. 원점을 지나는 직선은 y절편 영인 거잖아. 일 콤마 이를 지난대. 기울기가 이란 소리겠네. 그러면 이 엑스라고 표현되겠지. 자, 그러면서 에프엑스가 영 콤마 일과 삼 콤마 일을 지난다라고 얘기했으니까 도함수 알면 이제 우리는 적분을 배운 자들이기 때문에 이거 적분 치면 그게 바로 원함수가 되겠지. 그러면 적분 치면 x제곱 플러스 c 이렇게 표현이 가능할 텐데 x가 영일 때 y 값이 일 뜬대. 그럼 c 값을 알려준 거네. 일이라고 알려준 거. 그 다음에 삼을 대입하면 a가 뜬대요. 삼 대입하면 a 값은 뭐 바로 나오네. a는 십이다. 자, 마지막 문제. 에프프라임 티가 마이너스 구 점 팔 티래요. 그러면서 자, 문제는 어, 에프티가 의미하는 게 뭐였냐면은 지면으로부터의 높이였어. 근데 지면으로부터 높이를 구하기 위해서 적분 치면 되잖아. 적분 치면 얼마야? 마이너스 사 점 구 티 제곱 플러스 적분상수 c 이렇게 되겠지. 그치? 근데 처음 높이가 얼마였대? 십 미터였대. 처음이라고 하면 시작할 때니까 t가 영일 때의 값이지. 즉 에프 영이 십이란 소리. 십이란 소리. 됐어요? 그래서 일 대입하면 뭐 나오겠어요? 에프 일은 아 이거 또 계산이 오 점 일인가? 오 점 일이라고 확인을 하시면 되겠죠.